우리 아가의 소중한 피부 지키기 두렵지 않은 아기 목욕시간. 달맞이꽃 오일의 매직으로 아기 피부를 보호하세요. 아기의 민감한 피부, 어떤 비누가 안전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저도 여러분과 같은 걱정을 했었죠. 그래서 추천드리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톤 이십팔 달맞이꽃 오일 유아비누 에스 십이입니다. 이 비누는 아기의 섬세한 피부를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천연 달맞이꽃 오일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유효합니다. 사용해본 많은 분들이 아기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아토피가 있는 아이에게 적합하다는 후기도 많아요. 식물성 진정 성분 덕분에 부모님도 함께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아기 피부를 위한 최상의 선택을 경험해보세요.